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마 다 까진다. 원래 남자는 머리빨. 뭐가 있을까요?
아, 오빠 마스크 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니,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방송영상과 표채이.
저희는 박서진입니다. 저희는 지금 학교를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이렇게 학교가 보이실 거예요. 피노키오 보이세요? 저희 학교의 자랑거리입니다.
평지라서 훨씬 좋네요.
진짜 힘 하나도 안 들이고 학교까지.
그니까.
이제 갑니다.
가자.
지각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꼭 초록불에 건너세요.
당연하죠. 어, 바로 밑에 씨유도 있고 뚜레쥬르도 있고.
피노키오 커피집도 있고 복사하실 수 있는 데도 있어요.
맞아. 아, 맞아, 맞아. 백 원인가? 한 장에?
어.
아, 프린트 하는 게 백 원이었어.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이 엘리베이터가 진짜 진짜 무척 빨라요.
어디로 가?
신호등이 오래 걸리는 반면 엘리베이터 때문에 지각 걱정은 없는.
맞아.
아, 이렇게 이렇게 누가 오시면 문도 문도 열어주시고. 아이고.
아, 진짜요?
네.
저 방송영상과
방송영상과는 사 층.
사 층 전체가 저희 과예요. 내리시면 이렇게 동방이 있고요.
일단 view가 진짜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저 이제 수업을 하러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저희는 음, 이제 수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조금 이따 다시 봐요.
나중에 봐요. 뭐해?
시작.
하고 있는데?
어, 그래? 저희 이제 학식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학식고!
여기 저희 학교 자랑 통유리예요. 표채이님 통유리 자랑해주세요.
햇빛이 잘 들어요. 셀카 찍을 때 좋아요. <laughs>
오.
저는 일 층 갔다 오겠습니다.
지하 일 층입니다, 여기는. 저기로 가면 채플실인데 일 학기는 어차피 온라인 강의하죠. 두 시까지 하네. 어, 이렇게 학식 앞에 이렇게 시간표가, 아니, 뭐, 식단표가 있어요.
아, 여기 제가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샤워실 있거든요. 밤샘을 하면서 머리 감아야 되잖아요. 아씨, 잠겨있네. 어쩔 수 없이 남자 샤워실을 가볼게요. 이렇게 옷장 이렇게 있고요. 샤워실 괜찮아요. 샤워실입니다. 아무나 다 쓸 수 있어요. 저희 과가 밤샘이 많은데 밤샘하고 나서 여기 와서 머리 감으시고 샤워하고 그러면 완전 좋아요.
여기 있구나. 나 여기.
그 여기 이분은 처음 오신대요. 밤샘을 안 하셔서.
전 딱 한 번 했는데 샤워 안 했어요.
저는 밤샘을 좀 과제 때문에 자주 하는 편이어가지고 여러 번 왔어요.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코치가 쏜다.
조용히 해라.
오, 이렇게
어, 원래 원래 이렇게 안 돼 있었는데.
따라라라. 따라라. 돈가스 많이.
이것도 찍어줘.
돈가스 많이.
돈가스 많이.
깡통이
어, 안녕하세요.
하라 해가지고 학교 가고 있어요.
배고파. 나도 먹는다.
저희 이제 밥 먹고 학교 근처 유명한 곳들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영화의 전당입니다.
지금 낮이지만 저녁에 봐야 더 멋있다.
저녁에 보면 진짜 대박.
대박.
저녁에가 진짜 이뻐. 이제 저희 학교에서 한 오 분 안 걸리는 강변을 가볼게요. 강변. 지금 가는 이 강변은 저희 학회장님 픽입니다. 저희 딱히 관심 없었는데 그렇게 가자, 그렇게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여기서 맥, 맥주 딱 사갖고 딱 그 건 오징어랑 딱 뜯어갖고 딱 먹으면 죽여줍니다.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꿀팁들 전수 시간 한번 가지겠습니다. 선배님들의 꿀팁 전수 시간!
시간! 음, 일단은 꿀팁이라기보다는 저희 학교는 제일 장점이 평지라고 생각합니다. 평지. 우리는 반이 작아서 다들 두루두루 잘 친해져요. 교수님도 되게 친근하시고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꿀팁을 전수해드릴까요? 뭐가 있을까요?
아, 오빠 마스크 달라.
아, 내 마스크! 아씨, 오늘 뜯은 건데.
생각해놔봐.
학회장이 전하는 꿀팁. 저희는 일단 조별 과제가 많은 만큼 친구들 사이에 거짓말 안 하기.
아, 맞죠, 맞죠.
그리고 인간관계를
그게 꿀팁이야?
아, 서, 인생 선배로서의
철저히
오케이.
조언.
서로 마음을 잘 맞춰가면서 과제를 잘 성공하는 게 좋은 거인 것 같아요.
아,
옆에 이 말하면 이 오디오 다 묻힌다고. <laughs> 이렇게 어, 나이 든 사람을 놀리는 동생들이 많을 텐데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틀딱이라도 돌린다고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나 솔직히.
틀딱의 꿀팁 끝났고 이제 새로운 예 저희 부학회장의 꿀팁.
자, 일단은 저희 학교가 신세계랑 가깝잖아요. 그래서 신세계에 있는 밥을 가끔씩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막 수업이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밥 먹었는데요?
과제도 있고 일단 중간은 시험이지만 기말은 거의 과제여서 시험에 대한 압박이 좀 없달까?
응, 응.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희 과 재밌으니까, 그리고 저희들, 엄- 저희들도 엄청 재밌고 웃긴 사람들이어가지고 금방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파이팅.
파이팅! 학교생활 파이팅!
파이팅.
자, 이제 너가 해보세요.
안녕, 승훈 티비. 저는 체육부장이잖아요. 제 꿀팁은 밥 먹고 농구하기. 그리고 또 뭐 있지? 아, 탁구대에서 탁구대.
어,
탁구대 할 수 있고 헬스장 있고.
이런.
학교생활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
파이팅!
화이팅!
저희는 이제 학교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어 힘들었다.
저희 학교로 바로
어.
힘든 여정이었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저희 학교 이 층이고요. 이동! 저희 학회장님께서 허락을, 허락을 받으셨어요.
열람실을 열었고
열람실 공개.
쏘지 말라는데.
여긴 이제 조용하게 들어가야 돼.
성적도 오르고 공부도 되는 이 일석이조의 열람실. 이제 도서관으로 가볼까요? 도서관에는 이렇게 잡지들이 있고요. 이렇게 컴퓨터도 있습니다. 컴퓨터. 컴퓨터. 원래는 저희 그 여기, 여기서 학생증을 대고 들어가셔야 돼요. 학생증을 대고 여기에 딱 찍고 학생증을 들어가셔야 돼요. 제가 직접 해볼까요? 제가 직접 한번 학생증을 해볼까요? 어, 아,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떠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원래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데 지금은 꺼져 있네요.
제, 제 추천 도서입니다. 나는 내일을 기다리지 않는다.
무슨 내용인데요?
읽어볼 거예요, 이제.
저희가 방송영상과라서 그런지 이렇게 포토샵에 관련된 책들도 있어요. 포토샵 이렇게 씨에스 쓰리 이렇게 포토샵 이런 거 되게 프리미어 프로 이런 것도 있네요. 프리미어 프로.
이제 강의실을 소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어! 강의실 가기 전에 이 학과 사무실이 있네요.
어, 이게 뭐 하는 곳일까?
학과 사무실 한번 인사 먼저 할까요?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조교님이십니다.
미리 말 좀 하고 하자.
<laughs> 저희 총무예요.
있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반 공지 이런 것도 조교님이 직접 올려주시고 장비 대여도 여기서 됩니다. 강의실 대여도 돼요.
조교님, 우리 새로 오는 일 학년들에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아, 싫어요.
<laughs> 찾아오지 말고 전화로 하랍니다. 그러면 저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일육도 한번 보, 봐보시죠. 똑똑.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큰 강의실입니다. 진짜 크죠?
여기서 아마 영어 수업도 하시게 되실 거고, 조스케이 교수님과의 수업.
영어도 하고 이제 맞아. 이렇게 큰 강의실이 사일육 강의실입니다.
네네. 그럼 이제 다른 강의실로 한번 가보시죠.
이제 어디로 가보는 거죠?
사일칠 아이.
사일칠? 사일칠?
애플의 그, 어, 대단한 본체와 모니터를 가지고 있는
아, 맞죠, 맞죠.
우리 학과의 최고의 자랑 맥!
최고의 자랑. <laughs> 맥! 최고의 자랑거리.
예. 맥을 한번 보, 보러 가시죠. 사일칠.
사일칠, 우리의 학교의 최고의 자랑.
네.
<laughs> 바로 맥 컴퓨터가 있는 강의실입니다. 완전 간지나죠잉? 간지 폭발.
그러면 다음 강의실로 Let's go.
고고. 이제 어디죠? 강의실?
사일팔.
팔.
사일팔 여기 한번 가보시죠.
이제 컴퓨터를 새로 바꿔가지고 아주 멋스러운 강의실이 됐어요.
이원 삼
컴퓨터가 아주 성능도 좋고 엄청 빨라요.
모니터도, 모니터도 포케이, 포케이 엘지 모니터입니다.
음.
와, 그, 그리고 화면도 엄청 커요.
아주 맞아, 엄청 크고 엄청 빨라요.
음.
여기서는 이제 무슨 수업을 하게 될 것이냐.
영상 편집.
디자인.
윤영범 교수님.
네.
윤영범 교수님이 주로 이, 이 교실에서 수업을 많이 하세요.
맞죠, 맞죠.
그러면 프리미어를 완전 빵빵한 속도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역광이네.
음.
이제 어디로 가볼까요?
이제 어, 동아리실 한번 소개해볼까요?
동아리실. 저희 동아리는 총 세 개가 있는데 지금 두 곳은 같은 장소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실은 동아리 실은 두 곳이에요. 동아리는 세 개인데 장소는 두 곳이에요.
그럼 이쪽은 무슨 동아리시죠?
저는 브이제이입니다.
저는 제니스입니다. 일단 그러면 제니스가 먼저 있어서 제가 제니스를 소개해드릴게요.
네.
제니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브이제이나 피드백에 비해서 조금 조그맣긴 한데 그래도 우리만의 동아리 방이 있다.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교수님 두 분과 함께 사용합니다. 여기 김태상 교수님, 윤명범 교수님. 이렇게 이제 제니스 소개를 마쳤고요. 브이제이한테 넘길게요.
안녕하세요, 브이제이입니다. 이제 브이제이 동아리실에는 앞에 소파도 있어요, 여러분.
아, 여기가 진짜 커서
소파도 있기 때문에 특히 밤샘해서 힘들다 하면 여기서 이제 잠시 쉬어가는 공간으로 가질 수 있는 장소고, 들어가면 네, 엄청 큽니다. 여기는 이제 피드백이랑 브이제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 지금 우리가 회의하던 공간이라서 좀
아, 좀 더러워요. 회의하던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로 가면 안으로 좀 더 들어오면 이게 완전 펼쳐져서 아주 탁 트인 공간이에요.
야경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 셀카 찍으면 진짜 잘 나와요.
잘 나오나요, 정말?
잘 나오나요?
그래 얘들아, 방송영상과 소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다.
경남정보대 방송영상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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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위. <laughs> 이게 뭐람.
왜 댓글이 다운돼 있어?
<laughs>